안녕하세요. 돈똑이 여러분. 저는 여도은입니다. 오늘 돈 되는 돈TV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노후 준비로 혹은 절세의 목적으로 가입을 고려하고 있는 두 가지 상품이 있죠. 개인형 퇴직연금이라 불리는 IRP 그리고 연금저축계좌. 뭔가 비슷한 듯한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오늘 그 차이점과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면 더 유리한지 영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리겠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발요. <laughs> 과연 노후 준비나 절세 목적으로는 개인형 퇴직연금 IRP 혹은 연금저축계좌 중 뭐가 더 나을까요? 여러분들은 혹은 가입을 하고서 이 영상을 보시는 건지 아니면은 가입을 고려해서 어떤 거를 선택하면 좋을지 고민하셔서 이 영상을 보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저도 이 IRP와 연금저축계좌를 비교해본 결과 아, 이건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뭔가 이 장점들을 잘 조합을 해서 순서나 혹은 비율에 맞게 가입해두면 좋겠구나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관련한 내용들 하나씩 좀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IRP나 연금저축계좌는 국가에서 절세 혜택을 준 상품으로 만 55세까지 유지해야 하는 노후 대비용 연금계좌라는 공통점이 있는 상품입니다. 정부가 노후 준비를 장려하기 위해서 연금 상품에 가입한 국민들에게 세제 혜택을 준다라는 건데요. 아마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면은 이런 관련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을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일반 직장인분들 중에서는 자동으로 가입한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비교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고민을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닮은 듯하지만 둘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이 있는지 5가지를 크게 정리해 볼 텐데요. 첫 번째, 가입의 자격이 다릅니다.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가입할 수 있지만 IRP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증명된 사람만 가입할 수 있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바로 납부의 한도 금액이 다르다라는 건데요. 한도 금액 같은 경우에는 전 금융기관 연금저축과 IRP를 합해서 연간 1,800만 원까지가 납부가 가능합니다. 그럼 뭐가 다를까요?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연간 600만 원까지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 IRP 같은 경우에는 연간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연금저축 600만 원, IRP 900만 원, 요 차이점이 세액공제에서 발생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할 포인트고요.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연금저축이나 IRP를 합해서 통칭한 연금계좌의 경우에는 통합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한데 이 두 가지 상품 연금저축, IRP를 모두 가입하게 되면 연말정산 때 납입금의 적게는 13.2%, 많게는 16.5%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해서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납입금의 13.2%는 연간급여 5,500만 원 초과 기준이라는 점 여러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laughs> 900만 원을 꽉 채워서 넣었다면 각각 148만 5천 원 그리고 118만 8천 원을 연말정산에서 돌려받는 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서 내가 어디에 맞는지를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게 세액공제 부분만 볼 수가 없는 게 상품이 이런 차이만 있는 게 아니고요. 되게 다양한 차이가 있어요. 어떤 상품에 가입할 수 있는지, 어떤 상품을 담을 수 있는지, 계좌 개설은 몇 개가 가능한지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보고 나는 그럼 좀 더 많은 IRP를 해야겠다라고 결론부터 내리시면 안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렇다면 세 번째, 계좌 개설 요건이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한 금융회사에서 다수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IRP 같은 경우에는 한 개 금융회사당 한 개의 계좌만 개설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는 뭐 은행이나 증권사, 보험사에서 모두 가입이 가능한데 연금저축은 다수 계좌가 개설이 가능하다라는 차이점이 있는 반면 IRP는 금융회사 한 개당 한 개 계좌만 개설이 가능하다. 뭐 연에 1,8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나는 계좌 한 개만 있어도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좀 나눠서 다양한 금융사에 이렇게 계좌를 가지고 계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고, 계좌 개설 팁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자면 IRP 같은 경우에는 운용 상품과 또 운용 수수료를 비교해서 증권사, 은행 중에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운용되는 상품, 해당 증권사에 어떤 상품이 같이 운용이 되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 수수료율도 다 다르기 때문에 증권사의 수수료도 꼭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IRP를 가입하게 되면 금리형 보험과 펀드 상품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다른 점은 중도인출 부분에서도 다릅니다. 여러분, 중도인출 여러 가지 계좌 개설할 때 내가 중간에 돈을 뺐을 때 나에게 얼마나 손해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볼 텐데요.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요, 중도인출이 일단은 가능합니다. 단 세액공제를 받은 경우에는 그 받은 자금 16.5%에 대한 기타 소득세를 내야 한다라는 점은 꼭 참고해 보시고요. 어쨌든 근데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라는 점은 연금저축은 오케이. 그러나 IRP 같은 경우에는 만 55세 이전에 중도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인출은 되죠. 그런데 인출을 하려면 계좌를 아예 해지해야 하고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다시 토해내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900만 원 꽉 채워서 세액공제를 받게 되는 경우인데 내년에 인출해야 돼요. 급하게 돈을 찾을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전년도에 받았던 세액공제 900만 원에 대해서 그 세금 16.5%, 많게는 16.5%라고 했죠. 이 금액을 다시 토해내야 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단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긴급자금 필요시에 저축액을 담보로 한 담보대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중도인출도 가능하지만 내가 저축금액이 일정 부분이 있다. 그럼 여기에 대한 담보대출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금액을 담아두기는 하는데 연말정산 필요해서 뭐 담아두기는 하는데 내년에 갑자기 전세금을 올려달래. 그래서 돈을 찾아야 돼. 뭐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뭐 담보대출을 활용하는 것도 차선책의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요. 중도인출도 가능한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개 모두 세액공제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세를 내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받았던 그 세금 혜택을 토해내야 한다라는 점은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 다르다는 건데요. 여기서 앞서 <laughs> 말씀드려야 하는 부분은 제가 다른 점 5개라고 했는데 다른 점은 6개였습니다. <laughs> 정정드리고요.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 어떻게 다르냐? 연금저축 펀드 같은 경우에는 ETF 등의 펀드를 담으면 됩니다. 말 그대로 연금저축 펀드이기 때문에 ETF 같이 펀드 상품, 상장지수 펀드죠. ETF가 이런 것들을 담으면 되고요. 단 채권이나 개별 주식에 대해서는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된 해외 증시에 투자하는 해외 ETF, 그러니까 뭐 어디 자산운용, 어디 자산운용에서 만든 그런 ETF는 투자할 수 있으나 미국 증시에 직상장돼 있는 뭐 스파이 같은 그런 해외 ETF에 대해서는 투자가 불가능하다라는 점 여러분 알아두셔야 되고요. IRP 같은 경우에는 예금이나 보험 등 이런 원리금 보장 상품뿐만 아니라 플러스 펀드, ETF, 국내 상장 ETN, 리츠, 실적 배당 보험, 인프라 펀드 등 다양한 상품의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그러나 원금 보장 안전자산의 비율을 최소 30%를 보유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원금 보장이 되는 그런 상품으로 일단 30% 보유한 후에 나머지 70%를 위험자산, 그러니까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 그런 자산으로 더 담을 수 있다라는 점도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다른 점은 세액공제율이 다르다라는 점인데요. 앞서서도 제가 그 연금저축과 IRP 관련한 비교의 이야기에서도 잠깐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세액공제율이 어떻게 다른지 명확하게 이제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급여액이 종합소득금에 합산을 해가지고 5,500만 원 이하 그리고 혹은 5,500만 원 초과일 때 이게 다르다라는 건데요. 세액공제 납입 한도는 연금저축계좌 앞서서 600만 원이라고 했고 IRP는 900만 원으로 300만 원 더 많다라고는 말씀드렸죠. 그리고 세액공제율 같은 경우에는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6.5%고요. 5,500만 원 초과인 경우에는 13.2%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급세액, 그러니까 900만 원을 납입했을 때는 16.5%에 해당하면 148만 5천 원, 그리고 지금 환급세액이 5,500만 원 초과인 경우에는 118만 8천 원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표로 보니까 조금 더 간단한 것 같죠? 그래서 연금저축과 IRP를 조합해서 세액공제 납입 한도를 900만 원까지 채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두 가지를 같이 조합해서 이 900만 원을 채우는 방법이 가장 또 현명하다라는 추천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두 상품의 각기 다른 장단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중간에 중도 인출을 했을 때의 기준과 또 계좌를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또 계좌 개설의 요건 같은 경우에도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자 하는 그런 상품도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이나 내가 한번 이 목돈을 언제까지 가지고 있을지에 대한 좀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본 뒤에 둘 중에 한 개 혹은 이제 비율에 맞춰서 이런 것들 계좌 운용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가지 연금 계좌에는 또 다른 혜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과세 이연이라는 건데요. 과세 이연, 말 그대로 과세를 이연한다는 거죠. 세금을 내는 시점을 일정 기간 연기해준다라는 건데요. 어떻게 연기를 해주나 봤더니 연금 수령 전까지 계좌에서 발생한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지 않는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연금을 수령할 때 3.3에서 5.5%의 연금소득세만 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계좌 수익으로 납부하게 되는 우리가 금융소득세를 15.4%에 납부를 하잖아요. 이에 비해서 3%에서 5%는 굉장히 낮은 세율이기 때문에 이 과세 이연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 중도 인출이 가능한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만 55세 이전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세금이 부과되므로 이 부분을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또 연금 계좌는 납입 기간에 대한 제한이 없고 또 연간 납입 한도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다음 연도로 이월해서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팁으로 꼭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표로 정리해보자면 연금 계좌의 절세 활용법, 과세 이연과 이월 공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라는 건데 앞서 말씀드린 과세 이연은 연금 수령 전에 발생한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 연금 만기 시의 소득세의 3에서 5%가량의 소득세가 발생한다는 점, 그리고 이월 공제, 납입기한이 없는 일시납 및 한도 초과 납입액에 대해서 이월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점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금저축과 IRP 위의 내용을 한번 다시 쭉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연금저축은 국내 거주자면 누구나, 그러나 IRP는 소득이 있는 취업자의 경우에 가능하고요. 투자 가능 상품도 다르죠. 연금저축은 보험펀드 ETF, IRP는 이렇게 다양한 상품에 대한 투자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수수료는 펀드나 ETF에 대한 보수에 따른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IRP는 펀드 보수나 운용자산 관리 수수료가 함께 발생을 합니다. 또 연금저축은 중도 해지나 일부 인출이 자유롭게 가능하지만 IRP는 조건 충족 시에만 가능하다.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근데 계좌를 또 아예 없애야 하거나 아니면 그때 받았던 이득, 그러니까 <laughs> 세금을 얼마나 세이브했느냐 그 금액에 대해서 다시 한번 토해내야 된다라는 점 여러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연간 최대 한도 금액이 600만 원과 900만 원 차이가 있다라는 점도 꼭 확인해 둬야 할 포인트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연금저축을 통해서 미국 고배당 ETF 등을 운용하다가 저축할 여력이 커지면 IRP에 추가로 납입해서 가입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늘리는 것도 방법이다라는 그런 추천도 있었고요. 연금저축 선 만들고 그 다음에 고배당 ETF 이런 걸로 막 운용하다가 저축할 여력, 내가 현금이 좀 더 많아졌다 싶으면 IRP를 추가로 두 번째로 가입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늘리는 것도 방법으로 추천을 했고, 두 번째로는 연금저축 펀드를 통해서 미국 지수형 ETF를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는 경우에 ETF 자동 매수 기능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활용하면 유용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도 계좌를 운영할 수 있으니까 이런 팁들도 꼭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개인형 퇴직연금과 또 연금저축계좌 과연 뭐가 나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보다는 순서대로 혹은 잘 융합해서 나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으로 계좌를 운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세금 절세 그리고 자산을 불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